안녕하세요. 신한은행 투자자산전략부 한범호입니다. 오래간만에 유튜브에서 또 인사를 드리게 되었어요. 근데 제가 나오지 않았던 시간 동안 아마 많은 분들이 코로나19의 영향력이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세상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그에 적절한 투자 판단은 어떤 게 있을지 얘기를 많이 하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너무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가지고 정말 주식시장 본연의 이야기를 몇 가지 드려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기업들의 실적에 대한 이야기죠. 주식이라는 건 어차피 궁극적으로는 기업의 실적의 함수이다라는 측면에서 실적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글로벌 주식시장의 가장 큰 총대를 메고 있는 미국에 대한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바로 이렇게 얘기 들어가면 재미없으니까 좀 거룩한 이야기 한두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표를 보시면 됩니다. 보시는 표는 우라카미 구니오라는 분이 쓴 주식시장의 사계절, 이러한 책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순환적으로 변동을 많이 한다라는 이야기인데, 특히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구간이 최근 가장 많이 주목을 받습니다. 금융위기가 오게 될 경우에 중앙은행들이 열심히 금리를 낮추거나 정책 대응을 가속화하면서 유동성을 공급을 하고, 이러한 공급의 효과가 결국 소비 심리나 투자의 확대로 연결이 되면서 실적 개선으로 연결이 됐다. 요게 봄에서 여름으로 갔던 구간의 특징들인데, 지난 2분기, 1분기 상황이 요거와 유사하죠. 코로나 이후에 정책 대응이 가속화됐던 구간이다 보니 이제는 기업 실적이 바통을 받는 거 아니야? 이런 기대가 조금 자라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세상이 그렇게 단순하게 흘러가지가 않아요. 책에 나온 이야기하고만 비교해보더라도 지금은 글로벌 value chain도 다 무너졌고요. 고용시장에서 지금 충격을 받아서 돌아가지 못하는 분들도 너무 많습니다. 따라서 너무 낙관적인 이야기를 전면에 꺼내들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거룩한 이야기 두 번째로 한번 드려볼게요. 금융시장이 주식시장으로 대표가 된다고 하면 최근에 빨리 반등을 했죠. 반면 실물경제는 여전히 너무나 어렵습니다. 이 간극이 어디서 나왔냐라는 측면에서 기업 실적이 가지는 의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의 요인들이 있을 겁니다. 구조적인 측면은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코스피도 그렇고요. 미국의 S&P 500도 그렇고요. 주식시장에 상장된 기업 자체는 그 자체로 현 경제 상황에서 굉장히 승자에 가까운 승자들의 최상위 포식자, 이런 이야기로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시가총액 비중하고 이제 실제로 경제에 미치는 비중이 1대1로 연결이 되지도 않습니다. 정책적인 측면으로 생각해 볼 포인트도 있어요. 대마불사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대마불사는 경제적인 파급력이 큰 기업들을 오히려 더 살려줘야만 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코로나 시국에서도 역시 실물 경제와 금융 경제의 괴리를 만들어내는 두 번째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주식시장이 금융시장을 좀 선제적으로 반영한다라는 낙관적인 기대들이 있는데요. 이제 실적에서 생각해 볼 포인트는 주식시장이 먼저 달려간 걸 실물경제가 어떤 속도로 따라잡을 수 있을까? 그 간극을 쳐다보는 첫 번째 포인트가 실적으로 투영이 된다. 이게 오늘 드리고자 하는 거룩한 이야기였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미국 기업 실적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분기를 한번 돌이켜볼게요. 지금 발표가 되게 되는 7월달 이후의 실적은 대개 4월부터 6월까지 기업들의 성적표인 경우가 많으니까요. 지난 2분기에 우리는 공통적으로 코로나에 대한 걱정을 온몸으로 떠안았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폐쇄가 된 지역들도 되게 많았고요. 오프라인 매장들이 이제 못 갔던 경우 많고요. 항공기로 여행 다니는 거 거의 다 못하고 있습니다. 레스토랑 예약 거의 못하고 있죠. 유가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를 한번 갔다 오기도 합니다. 실제로 코로나의 악영향이 가장 크게 모여있는 구간이 2분기다 보니 2분기 실적에 대한 눈높이는 좋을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그래요. 근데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사람들이 낙관적인 생각들도 하고 있는 포인트는 미국이라고 하더라도 6월달 이후에 경제활동이 좀 재개가 됐거든요. 4월부터 6월의 성적인데 4월, 5월은 힘들었지만 6월은 조금 재개장되는 거 아니야? 이런 기대가 함께 맞물린 게 2분기입니다. 실제로 기업들의 이익 전망치를 보더라도 이러한 그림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2분기 기업들의 주당 순이익 지표만 보게 되면 한 2월 말보다 한 5월 말, 6월 말로 가면서 20% 정도 눈높이가 떨어졌습니다. 근데 요거를 2분기, 3분기, 4분기로 길게 늘려놓고 보게 되면 2분기가 제일 안 좋고 3분기와 4분기로 가면 그래도 경제활동이 조금 좋아질 테니까 바닥을 치고 돌아 올라가는 그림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2분기 실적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포인트는 실제로 엄청나게 낮아진 2분기의 눈높이를 충족을 시켜줄 것인지에 대한 포인트가 하나가 될 것 같고요. 또 다른 거는 2분기보다 3분기, 3분기보다 4분기 기업 실적이 조금 좋아질 수 있다라는 믿음은 결국 코로나가 해소가 되냐에 대한 포인트에서 봐야 되잖아요. 근데 백신 나오는 거는 인간이 알 수 없는 영역인 것 같습니다. 신의 영역인 것 같아서 실제로 이러한 경제 재개에 대한 포인트 기대들을 너무 크게 갖다 대기는 어렵고, 대신 2분기 실적에는 좀 집중을 해보고 이 중에서 3분기, 4분기에 꾸준하게 매출이나 기업 이익이 잘 나올 수 있는 기업들 위주로 압축해 나가자. 이러한 기대들이 아마 2분기를 대응해야 되는 기본적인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나타났던 양상 몇 가지를 함께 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월부터 5월까지 실적을 발표를 했던 기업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마이크론이라는 반도체 회사가 있었고요. 소비재 기업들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나타나는 결과는 굉장히 뚜렷합니다. 참 간극이 엄청나게 많이 발생을 했어요.
언택트가 됐건 뭐가 됐건 코로나 이후에 그래도 반도체 쪽은 매출의 타격이 덜할 거야 라는 기대를 우리 모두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마이크론 반도체 회사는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대해서도 눈높이를 그렇게 나쁘게 떨어뜨려 놓지는 않았고요. 반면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매장을 안 나가고 헬스장도 안 갈 거 아니에요. 나이키 같은 기업들 실적 안 좋겠지? 네, 매출 안 좋았습니다. 근데 나이키는 재밌는 게 나옵니다. 온라인 판매가 막 생각보다 엄청나게 급증을 했다라는 게 실적이 안 좋은 가운데 드러난 포인트였어요. 그리고 온라인 소비가 막 늘어나다 보니까 배송을 해야 되고요. 막 물류창고에서 사람들이 막 분류를 해야 되잖아요. 예상하지 못했던 인건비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방역비가 엄청나게 늘어났다. 이런 이야기도 나이키 실적 세부적으로 드러났습니다. 나이키보다 온라인 판매에 대한 노출이 조금 약한 기업이 리바이스였어요. 리바이스는 청바지를 만드는 애들이죠. 리바이스 같은 경우도 매출 급감합니다. 근데 온라인에 대한 노출도 별로 없다 보니까 나이키보다 떨어지는 폭이 더 안 좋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결과를 확인했었던 이런 기업들의 아마 2분기 실적 다른 업종에 대해서도 우리가 바라보는 단초와 힌트를 줄 것 같습니다. 정리를 드리면 이렇습니다. 코로나 이슈 때문에 아마 타격을 많이 받은 애들은 우리가 익히 아는 항공 운송이라든가 사치품을 소비를 한다거나 이러한 기업들일 겁니다. 반면 또 에너지 같은 경우도 유가가 급락했으니까 안 좋겠죠. 반면 IT라든가 커뮤니케이션, 넷플릭스 영화 이런 애들은 언택트 시대에 수혜를 받았다. 업종별 차별화가 굉장히 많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포인트는 업종별로 차별화가 된 가운데 업종 내부에서도 온도 차이는 조금 극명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나이키와 리바이스의 차이 같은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향후 이제 슬라이드를 통해 가지고 어떠한 포인트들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산업별로 조금 정리해 놨으니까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통이나 뭐 필수 소비재 같은 경우 그 방역 비용 같은 문제, 온라인의 노출도 같은 게 하나의 헤게모니를 좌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금융주 같은 경우는 금리를 엄청나게 떨어뜨렸잖아요. 그러면 금리에 대한 민감도가 더 큰 기업과 조금 덜한 기업 사이에 온도 차이가 나올 수 있습니다. IT라고 하게 되면 주가가 많이 급등을 했거든요. 이제는 실적 발표가 예상치를 뛰어넘거나 아니면 부합하거나에 따라서도 주가의 변동성 자체가 좀 많이 나타날 수 있는 시기에 접어들었다고 판단됩니다. 또 다른 업종, 뭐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중소 에너지 업체들의 파산 이슈가 막 불러일으켜졌거든요. 그러면 대기업들은 어떠한 식으로 향후 투자를 전개해 나가는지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다른 업종들 세부적으로 봐야 되는 포인트들 정리해 놨으니까 슬라이드를 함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드린 이야기는 코로나 이후의 기업 실적에 대한 포인트들을 좀 몇 가지 짚어드렸습니다. 세상이 분명히 살기 어려워졌지만 실제로 살기 어려워진 가운데 그나마 상대적으로 선전하고 있는 기업들에 대한 차별화와 옥석 가리기는 향후에도 전개될 수 있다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렸습니다. 다음번에 또 기회 되면 유튜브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